갑자기 지옥 같은 고통으로 깨어난다고 상상해보세요. 비명을 지르려고 해도 목소리가 따라주지 않을 때에 견딜 수 없는 공포를 생각해보세요. 그때 당신은 온몸이 마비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은 단 하나. 가능한 빨리 죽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악몽 같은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게슈타포나 마피아의 만행을 다룬 다큐멘터리의 장면이 아닙니다. 우리 누구나 일상적인 의료 수술 중에 그런 끔찍한 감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매년 전 세계적으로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일상적인 수술을 받고 전신 마취를 받습니다. 보통 수술 중에는 환자들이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 채 잠을 자게 됩니다. 그러나 매년 약 3만 명의 환자들도 수술대 위에서 갑자기 의식을 되찾습니다. 의학 용어로 이것을 마취 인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마취가 갑자기 작동을 멈추는 걸까요? 그리고 깨어있는 상태에서의 수술이 환자에게 어떤 위협을 가할까요? 우선 마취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마취는 실제로 여러 가지 다른 약물 그룹으로 구성됩니다. 그들 중 어느 하나도 독립적으로 수술에 필요한 조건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마취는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는 마취제입니다. 마취제는 환자를 일종의 수면 상태에 빠지게 하여 기억을 저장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두 번째는 소위 이완제라고 하는 것으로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이 약물은 골격근을 마비시켜 외과의가 방해 없이 수술을 진행할 수 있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통제 및 마약성 마취제를 사용하여 마취 상태에 도달합니다. 이 약물들은 통증 신경 자극의 전달을 완전히 차단합니다. 마취 전문의는 개별적인 각 환자에 맞춘 독특한 조합을 고안하며 의사는 환자를 완전히 마취하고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그리고 진통 효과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 혼합물은 심혈관계의 기능장애를 일으키지 않아야 합니다. 심혈관계, 신경계 등 기능장애 없어야 합니다. 마취 최적 용량 계산은 매우 어렵습니다. 이는 각 환자의 신체적 특성, 생활 방식, 환자의 습관 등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마취제의 작용 메커니즘이 완전히 이해되지 않았다는 사실로 인해 어려움이 더욱 가중됩니다. 또한 각 개인의 신체가 약물의 고유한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그래서 매우 분명합니다.
용량 실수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혼합물이 정확히 적절한 양의 성분을 포함하지 않는다면 환자의 몸이 예상치 못한 반응을 일으킬 경우 수술은 악몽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부적절한 마취가 투여될 때 사건은 여러 가지 다른 시나리오에 따라 전개됩니다. 한 시나리오에서는 깨어난 후 환자가 들을 수 있습니다. 보고 때때로 움직일 수도 있지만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 경우 그는 통증 차단 약물을 올바른 양으로 사용했지만 마취과 의사가 마취제와 이완제의 양을 충분히 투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의사들은 이를 빠르게 알아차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한 경우 환자가 조기에 깨어나면 마취에 필요한 성분을 추가로 투여합니다. 그 후 사람은 보통 정신적 장애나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경험에 대한 강한 기억을 갖지 않습니다. 또 다른 시나리오는 깨어난 상태에서 환자가 통증도 느끼지 못하고 자신의 몸도 느끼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이완제와 진통제의 용량은 충분하지만 마취제의 양이 너무 낮습니다. 수술 중에 외과 의사가 환자의 깨어남을 수술이 끝날 때까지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지만 통증이 없기 때문에 환자는 심각한 심리적 트라우마를 겪지 않습니다. 그는 의사의 대화를 듣거나 그들의 얼굴을 보는 것뿐입니다. 가끔 깨어난 후 환자는 통증을 느낄 수 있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혼합물에는 어떤 구성 요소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태 위급해 의사가 알고 즉시 많이 마취제를 추가합니다. 그러나 가장 나쁜 것은 환자가 깨어나 통증을 느낄 수 있는 경우입니다. 마비 상태로 인해 환자가 보고할 수 없으며 이완제 용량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마취의 다른 구성 요소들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는 환자에게 엄청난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환자는 대부분 장기간 동안 스트레스, 정신장애, 불면증 등으로 고통받을 것입니다. 가끔 그런 환자들의 생각은 자살로까지 이르게 됩니다. 심장 이식 수술 중에 의식을 가진 한 환자의 고문은 미국 영화 마취에서 모든 세부 사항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여러 다른 소름 끼치는 이야기들이 영화화되지 않았습니다. 영국과 아일랜드의 모든 병원에서 온 마취과 의사들은 2012년에 외과 의사가 진행한 Under the Scalpel에 온 사람들의 증언을 모았습니다. 그들은 마취 실패 사례 약 300건에 대한 상세하고 종합적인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연구자들은 많은 환자들이 견딜 수 없는 고통과 질식의 끔찍한 기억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1998년에 한 캐롤 베이어가 자신의 눈을 제거하는 수술 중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 불행한 여성은 의사들에게 비명을 지르거나 신호를 보내려고 했지만 한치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끔찍하게도 그 반대였습니다. 수술은 5시간 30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매 분마다. 수술의 모든 순간이 캐롤에게 견딜 수 없는 고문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통증으로 인해 반복적으로 미쳐갔습니다. 의식을 잃었다가 다시 깨어났습니다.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되었습니다. 또 다른 환자, 준 카슨. 수술대에서 깨어난 후 그녀도 움직이지 못하고 소리를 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여성은 분명히 외과 의사의 칼이 그녀의 살을 베는 것을 느꼈습니다. 통증이 너무 견딜 수 없어서 준은 계속해서 죽기를 간청했습니다. 실제로 그녀가 고통을 겪기 시작한 후 15분 만에 심장이 멈췄습니다. 다행히도, 아니면 아마도 불행하게도, 의사들은 제때 그녀의 심장을 되살렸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큰 두려움입니다. 잠재적인 고통이 아니라 마비로부터 영감을 받았습니다. 연구 저자 중 한 명인 자디 판디트는 그들은 고통이 이해 가능하다고 믿으나 마비 느낌하는 이는 거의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산채로 매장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부분 환자들이 의사를 명확한 이유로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놀랍지 않습니다. 한 환자가 다리를 절개하기 위해 수술을 받았고 외과의는 뼈의 드릴을 사용했습니다. 환자에게 마취를 했지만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 남자는 목에 튜브를 꽂은 채 침대에 누워 완전히 의식이 있었지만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발가락을 움직여 의사들에게 어떤 신호를 보내려 했습니다. 간호사는 움직이는 발가락을 눈치챘습니다. 그리고 외과의에게 알렸지만 의사는 발가락 움직임이 단지 무의식적인 반사작용일 뿐이라며 수술을 계속 시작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고통과 정신적 외상으로 환자는 사망 직전의 상태가 되었고 곧 호흡을 멈췄습니다. 그러나 의료진들은 신속하게 그를 인공호흡기에 연결하여 사망을 예방했습니다. 수술 후 피해자는 소송을 제기하여 15 0파운드의 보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신생아들이 경험한 것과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유럽과 미국에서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신생아들이 매우 약한 마취제나 전혀 마취 없이 여러 종류의 외과 수술을 안전하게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신생아의 신경계가 거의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저 모든 불쌍한 생물들이 겪는 고통과 두려움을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의 아주 작은 몸에 대한 수술 중에 1980년대에 들어서야 미국 소아과 학회 회원들은 미국 마취학회와 함께 그들의 접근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신생아들이, 조산아를 포함한 신생아들이 이러한 수술적 개입을 느낄 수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후 의사들은 마침내 그 사악한 관행을 끝냈습니다. 마취되지 않았거나 약하게 마취된 생체아에게 절개하는 것이다. 마취인지의 모든 공포를 배운 후, 물론 수술을 거부할 수도 있지만 특히 수술 개입이 필요하다는 강한 징후가 있을 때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수술 개입의 필요성이 있을 때 칼날 아래에서 깨어날 확률은 무시할 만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전체 수술의 0.008%에서 0.2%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우에 약 80%에서는 깨어난 후에도 환자들은 기억 못해요. 또한 마취인지는 대부분 매우 짧은 시간 동안만 지속됩니다. 그리고 수술이 시작되기 직전에 발생합니다. 또는 수술 시작 직후에 발생합니다. 현대에는 의사들이 가능한 새로운 기술들이 있습니다. 수술 중 환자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각 시스템을 모니터링하는 방법이 개발되었으며 매우 유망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 본질은 내이의 유모세포가 청신경과 뇌간이 환자가 깨어날 때 소리 자극에 반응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환자가 완전히 마비된 경우에도 해당됩니다. 하지만 곧 이러한 혁신들이 어쨌든 쓸모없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의사들은 점점 더 자주 마취 없이 복잡한 수술을 수행하고 있으며 환자가 통증이나 스트레스를 느끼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신경외과 의사들은 심지어 완전히 의식이 있는 환자의 뇌 일부를 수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전신 마취는 물론 환자의 두개골과 두피에 필요한 국소 마취도 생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의사들이 이전에는 수술이 불가능했던 경우에 종양을 파괴하고 중요한 뇌 부위를 손상시키지 않고도 수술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수술 중에 의사는 단순히 환자에게 숫자를 말하거나 사진 속 얼굴을 인식하거나 심지어 손가락 하나만 들어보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종종 이러한 행동은 수술 중에 만져서는 안 되는 뇌 부위를 식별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 새로운 방법은 전신 마취의 금기 사항이 있는 경우에 필수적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기관지, 천식 악화, 협심증, 그리고 일부 신경장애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 마취 없이 진행되는 수술의 비율은 여전히 상당히 낮습니다. 작지만 이러한 새로운 기술의 발전과 함께 그들의 수는 의심할 여지 없이 증가할 것입니다. 언젠가는 사람들이 마취 후 긴 깨어나는 과정과 회복 기간을 겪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또는 마취 인지 후 우울증도. 그러면 우리의 꿈을 이룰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수술에서도 외과 의사를 몇 시간 내에 방문한 후 평범하게 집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